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뭐냐고 이거 이거 어떻게 읽어? 스쿠프? 아무튼 백룸이라는 어, 스팀 공포 게임이고요. 어, 이 게임은 소련 붕괴 이후에 생활 공간이 뒤섞인 구역으로 구성된 백룸이라고 합니다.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방금 엘리베이터 닫히는 거 뭐야? 엘리베이터 탄 건가? 헉! 오, 엘리베이터 아닌가 봐. 뭐죠? 너무 어두운데? 가야겠지? 네, 이렇게 어두운 곳을 가는 방법. 엉덩이로 간다. 뭐죠? 너무 어두운데? 어, 아, 어, 보인다. 어? 여기 어디야? 내가 여기서 나온 건가? 어, 아닌가 보다. 뭐지 이건? 석상인가 본데? 석상이네. 근데 머리가 없다. 어, 저기 불빛이 있는데? 뭐야? 결계인가? 안 가죠. 여기도 안 가지고요. 그럼 일로 가야 되나 봐. 게임이 뭔가 좀 잔잔하네. 에이에스엠알 느낌으로. 어, 뭐야? 어, 뭐 지나갔는데 바닥에? 다 문이 있네 여기. 안 가죠. 아, 쥐구나. 왜 이렇게 꿀렁꿀렁거려. 어, 약간 저기 빛이 새어나오는데? 가볼까? 뭐냐? 저기도 빛이 새어나오는데. 일로 가보자. 이거 설마 길 찾는 그런 게임인가? 어, 여기 지나갈 수 있게 생겼는데? 뭐죠? 어? 길이 있어.
술? 여기도 너무 어두운데? 아, 뭐죠? 어? 내가 왔던 길 아닌가 이거? 뭐야, 처음 아니야 여기? 맞네. 되돌아왔나봐. 이거 설마 미로인가? 아, 나 이런 거 못하는데? 일로 가서 여기 안 가봤지 않나? 일로 간 다음에 저기밖에 길이 없나 보다. 뭐죠? 누가, 누가 방귀 꼈죠? 이거 한 번 들어가면은 되돌아갈 수가 없어. 안 열리고요. 여기 문 열어놨네. 여기가 길인가 봐. 어? 변기? 어우, 쉣! 열린다. 어? 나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쪽으로 갈래. 뭐야 방금? 뭐 지나갔는데 여기? 아닌가? 여기 가도 되는 거야 여기? 안 열려. 아, 길이 있긴 해 여기. 어, 어두운데? 어? 뭐야? 들어온 건가? 어, 너무 어두워가지고 약간 방향 감각을 잃게 된다. 여기 가지는데? 가지 말자. 뭔가 느낌이 이상해. 어, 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어, 이런 거 없었는데? 돌아가지 말라고 막아놨어. 어? 어?
뭐죠? 여기 머리야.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지? 내 머리로 이해가 안 되는데? 아니 이거 평가에 한국인 딱 한 명 있더라고. 근데 극찬을 써놨길래 해보는 건데 뭔가 알 수가 없네. 분위기는 상당히 좋은데. 여기 길이 있다. 어디로 갈까 이번엔? 어, 근데 왜 이렇게 어둡지? 내가 이상한 건가? 어, 길이다. 어? 아, 이거를 거기 처음에 있던 거기 끼우는 건가? 이거야. 근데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냐고. 아, 너무 어두워. 뭐야 이거. 아, 막고 있어 얘가. 어떻게 지나가지? 안 가죠. 어떻게 처음으로 돌아가지? 이게 안 가지고. 여기도 지나갈 수가 없고요. 아, 근데 이거 쓰레기 봉투 아니야? 그냥 지나가면 안 돼? 오케이. 길을 찾아보자. 그러면은 길이 여기밖에 없거든? 여긴가? 여기네. 맞지? 어? 여기 어디죠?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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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근데 여기 내가 안 가본 길인데? 일로 가보자. 어? 처음으로 온 것 같은데? 맞네, 맞네. 저기. 어?
뭐야? 어, 무너졌다. 다시 못 가, 저기. 아, 근데 게임이 너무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여. 이거 방 불 좀 꺼야겠다. 자, 방에 불 껐고요. 끼어. 헉! 그럼 이제 이거 찾아야 되나? 저기 불 켜졌어. 갈 수 있나봐. 방금 기행종 거인 같은 게 뛰어다니는. 볼까요? 이건 떨어지면 안 되겠지? 이지해, 이지해. 어? 오른쪽으로도 갈 수 있나봐. 왼쪽부터 갈래. 느낌이 이상해. 내 직감이 얘기한다. 어? 어, 뭐야, 죽었나봐. 아, 떨어져도 그래도 다시 살아나네. 일로 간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판자 따라 가보자. 어? 절, 뭐? 뭐야, 누가 뭐라 해, 뭐야. 여기 길이 없는 건가? 나 여기서 떨어졌는데? 길 있잖아. 그 절단기는 가지고 있고요. 절단기를 사용할 곳을 찾아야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여기 가보자. 안 가봤잖아. 어? 저기는 길이 없어 보이는데? 그러면 길 없는 거 맞지? 가지마. 이상해 뭔가. 일로 가서 일로. 그 다음에 일로 갈까? 어? 그 다음에 일로. 아, 잘 가고 있는 거 맞지? 다음 일로. 일단 판자 일단 따라가 볼까?
여기로. 어, 또 나눠져 있는데 길이? 일로 가볼까 먼저? 뭐야, 욕조잖아. 안에 뭔가 그 덩어리 같은 게 있는데? 지나갈 수가 없어. 갈게. 그러면 다른 길로 가보자. 헉, 저기 뭔가 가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 가볼까? 어? 세이브 해준다. 근데 여기 어디죠? 일단은 가. 그리고 일로 가. 중간 세이브가 돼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길이 맞나 봐. 여기 안 가봤으니까 일로 가보자. 헉! 여기 뭐야? 어? 방금 저 스봉 움직였지 않아? 잘못 봤나? 그리고 어, 여기도 길이 있는. 저거 뭐야? 아, 나 절로 안, 안 갈래. 나 저기로 가야 되나 봐, 근데. 어, 나 안 갈래. 어? 아, 랜턴을 주운 거구나. 아, 이제 좀 잘 보인다. 이 대형 쥐덫은 뭐죠? 아! 젠장, 꿈인가? 여기 또 어디죠? 여기 어디야? 몰라, 일단 가. 길이 없어. 어, 이상한 소리 들려. 저기는 길이 없을 것 같고. 이거 처음 부분 아닌가? 내가 반대로 오고 있는 건 아니겠지?
아닐 거야. 난 나를 믿어. 야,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지금? 아, 나 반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 그냥 죽을까? 어, 아닌가? 아! 뭐지? 꿈인가? 내가 여기서 랜턴을 챙겼고요. 여기로 갔다가 어, 쥐덫한테 걸렸고요. 그러면은 여기가 길이구만. 이거 맞아? 진짜 맞아? 오케이! 아, 뭐냐고. 길이 아니었어. 여기는 가면 안 되고, 그러면 여기도 떨어지는 거밖에 없어. 가면 안 돼. 결국에는 그럼 뭐야, 여기가 길이 맞잖아. 근데 이거 랜턴인데? 왼쪽 안 가봤잖아. 어, 여기가 길인가 보다. 맞지? 일로 가보죠. 어, 막혀있네? 아니, 안 막혀있어. 여기? 아니, 저 스봉이 움직인 것 같다니까? 여기. 그 다음에 일로 가. 돌아가. 어, 뭐야. 어, 누구세요? 어? 어, 머리야. 내가 또 왜 쓰러진 거지? 엥? 아, 왜 깜짝이야. 아, 뭐지? 내가 이렇게 온 거지? 이렇게. 일로 갈까? 어, 아닌 것 같은데?
아, 진짜 모르겠다. 일단은 가보자, 계속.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아니야. 어? 찾았다. 어? 야, 둘 다 안 챙겨? 야, 나 어두워. 아니, 양손. 아니, 그러면은 한쪽 손은 노나? 아, 너무 어두운데? 여기 맞겠지? 다음에 돌아가야 되잖아. 여긴가? 맞겠지? 이거 공포게임 맞아? 나 이해했어. 나 지금 머릿속에 지금 다 그 구상이 됐어. 어디로 갈지. 여기구나? 오케이, 나 진짜 이해했어. 그러니까 머릿속에 다 구상이 됐다고. 그 지도가 지금 머릿속에 그려졌어. 일로 간 다음에, 그다음에 일로 가. 그다음에 일로 간 다음에 이렇게 가지고 일로 가지고 일로 간 다음에 그리고 일로 가. 일로 간 다음에 그다음에 일로 간 다음에 여기로 가고. 음, 여기가 아닌데? 뭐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음, 어딜까요? 지금 어 답답하다고 생각하겠지. 어? 안 해봐서 그래. 아, 게임 너무 재밌는데? 여러분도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분위기 너무 좋아. 어, 길이 없나 봐 여기는.
여기로 가볼까? 여기 맞나 본데? 맞지? 그래, 여기야, 여기. 맞죠, 맞죠? 갓. 이거를 끼워. 설마 끝은 아니겠지? 두 개 다 꼈어. 아, 그럼 이제 가운데가 열리나 보다. 우와. 여기겠지? 여기? 근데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 뭐야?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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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 도망쳐, 도망쳐. 뭐야, 뭐야? 어? 아무것도 안 오는데? 뭐야? 어, 여기 길 없는데? 어, 길 없는데? 어? 아! 자, 완벽히 이해해버렸고 공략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왼쪽? 아! 자, 완벽히 이해했고 공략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 그 다음에 여기는 맞는 것 같은데? 맞지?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 어, 오른, 아! 자, 완벽히 이해해버렸고 공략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 여기서 오른쪽, 그 다음 왼쪽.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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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오른쪽, 이 아니라 왼쪽. 어!
자, 완벽히 이해를 못했고, 여기서 아니 저 근데 코 고는 소리 같냐 왜 이렇게. 아, 여기로 가볼까? 여기 안 가봤잖아. 아, 자, 여기서 오른쪽, 난 왼쪽. 아, 여기도 길 있네. 여긴가? 아, 저 게임 너무 재밌다 진짜. 어, 너무 재밌어 지금. 어떡해? 오른쪽, 왼쪽, 나 왼쪽, 그리고 왼쪽, 그리고 오른쪽, 그 다음 왼쪽. 이 아니라 오른쪽. 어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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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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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여기서, 여기서 왼쪽. 여기 어디야? 아씨, 여기 어디야? 아, 여기 어디야? 어, 어, 어. 여기 아님? 아, 여기 어딘가가 길인 것 같은데. 아, 여기구나. 맞지? 맞나 여기? 나 한 바퀴 돈 것 같은데 느낌상. 아, 탈출인가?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여기 어디냐고. 뭐지? 헉, 탈출이다. 맞지? 여기 저기 맞지? Go! 안 돼. 네, 사람 있어요. 오, 여기서 뒤에 또 업데이트 될 건가 봐. 아, 네, 이렇게 백룸이 끝이 났고요. 어, 너무 재밌었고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